여기는 수산시장입니다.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래서 다 보네.
<laughs>
깜짝이야. 와, 내 잘못 본 줄 알고 다시 한번 돌아왔어요.
아, 진짜요?
낚시를 하려고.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진짜 팬인데 회원입니다.
감, 아, 감사합니다.
예.
개불 가기 힘들어서 시장에서 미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불 어디 있어요? 개불 없어요?
아무도 없을걸.
개불 없어요? 아, 개불은 안 팔아요? 아, 그래요? 헐, 개불 없다네? 큰일 났다. 어, 개불이 안 팔아? 자, 다시 미끼 구하러. 저게 무슨 수산집에 개불 써있긴 한데 있나 없나 한번 물어봐야겠다. 아, 문이 닫혔네? 개불 당연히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없네. 요즘 개불 구하기 힘들다더만. 여기 마지막 한 곳 더 가보고. 음, 바다 냄새.
뭐 찾는 거 있습니까?
개불이요.
개불은 겨울에.
아, 다 없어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계절이 걔가 없는 계절인데.
아, 그래요? 아, 안녕히 계세요. 그것을 잡으러 왔습니다. 생미끼로 아니죠. 루어로 잡을 수 있는 그거. 술안주도 되고 밥 반찬도 되고 모든 요리를 해먹어도 맛있는 그거. 밖에 지금 한 분이 계셔가지고 조금 이제 일부러 이 안에서 좀 얘기를 하고 나가서 좀 조용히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한 다음에 자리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뿅! 장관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거의 입구부터 지금 장난 아닙니다. 보이시죠? 카메라 넘어갈 것 같은데? 준비해보겠습니다. 와, 춥다 추워. 저는 안 날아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검증된 포인트잖아요. 이 정도 먹물이 초입부터 중간, 끝에까지 다 있습니다. 얼마나 나왔던 거야? 온다, 온다, 올 거다. 와, 벌써 소실없다. 어, 어, 입질이다, 입질. 진짜 왔다. 왔어, 왔어. 오케이. 와, 뭐야, 얘. 쭈꾸미다. <gasps> 이어. 쭈. 오, 미쳤다리. 와, 쭈꾸미 겁나 사이즈 좋은데? 들어갔어요. 이런 강풍에도 나옵니다. 쭈꾸미가 갑오징어처럼 입질한다. 갑오징어 가나요, 이제? 겨울이 오고 있다. 어, 뭐야, 쭈꾸미 탈출했어. 어머, 어머. 어머, 이놈의 쭈꾸미 탈출했어. 지퍼백이 열려 있었구만. 아이, 요망한 것 언제 나왔어? 와, 근데 이거 뭐냐, 진짜. 미쳤다. 왔다, 왔어. 땡겼어. 이야, 이거 갑오징어다. 땡겼다, 땡겼다. 오케이. 나이스. 야호. 보셨죠? 갑오징어. <laughs> 와, 근데 사이즈 좋다. 뚝배기 심해야 된다. 어, 미안하다. 하나, 둘, 셋, 뚝배기. 어, 너무 범벅인데? 바람이 불어서 조사님들이 거의 없거든요? 이런 날이 꿀이야. 요즘에 사람들 어디다 많아가지고. 진짜 날씨 안 좋은 날 해야 돼, 차라리. 좋았어.
왔어. 오케이. 이야, 뭔가 좀 미세했다. <gasps> 두 마리째. 야, 미쳤다. <gasps> 두 마리째. 옐로우! <laughs> 어우, 미안하다. 이보시오! 왜 물티슈를 안 갖고 왔지? 세 마리째. 마이크 때문에 여러분들 바람 체감 못 느끼시죠? 풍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 풍속기. 어, 어시고? 바람이 왜 갑자기 죽었지? 오징어야. 다른 자리 갈까, 이번에? 여기를 하고 바람을 등지고 해야겠어요. 아, 추워. 아, 맞바람이어서 진짜 도저히 진짜 저 자리로 가봐야겠다. 촬영하는데 모자를 안 쓸 수가 없다. 지금 숨을 못 쉬겠다. 제 얼굴이 잘 안 보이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헬이어가지고. 호이.
어, 아니.
오, 땅, 어, 잠깐만. 아, 방금 당겼는데 다시. 어, 툭툭툭 당겼는데. 와, 씨. 다시 한번 당겨줘. 겁먹지 말고 빨리. 갑오징어야, 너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I can do it. 아, 욕심내지 말고 한 마리만 더 잡자. 하지만 이 먹물 자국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다. 갈 수가 없다. 발길이 안 떨어진다. 호이. 이 안에 너 있는 거 다 안다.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 와, 쭈꾸미. 와, 쭈꾸미 겁나 크다. <gasps> 사이즈 좋다. 왕쭈, 쭈. 와, 이거 뭐야, 오늘. 아, 콧물 흘려. 아, 쭈. 한 번만 더 던지고, 안 나오면은 작전당 후퇴다. 아, 숨 못 쉬겠다. 안 되겠다. 아, 후퇴다, 후퇴. 바람 죽을 때 다시 온다. I'll be back. 아, 안 되겠다. 어, 추워, 어, 추워. 아, 오늘 그래도 바람이 좀 많이 죽었다. 낚시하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시네요. 보이시나요? 가는 길이, 이 길이 다 먹물. 어, 좋았어, 여기서. 대상어종, 쭈꾸미, 갑오징어. 자, 채비는 그냥 가지채비, 낚시점에 판매하는 뽕돌 삼, 사, 오 수평에기 달아서 하겠습니다. 간편하죠? 끝났죠? 조용하고 좋다. 안 안에 들어가 볼까? 먹물 자국이 계속 있어, 계속. 와, 먹물 자국. 낮에 보니까 더 가관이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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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어, 뭐야. 아, 당겼는데? 아, 뭐야. 호이. 왔다. 왔어. 쭈꾸미인가? 쭈꾸미일 수도. 어, 뭐야. 아, 조개. 아무도 안 봤지? 조개였어. 왔다. 아, 땡겼는데. 땡겼는데. 집어등 갖고 올게요. 집어등이랑 갖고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지. 뭔가 집어등 있을 때랑 없을 때랑 하, 하는 차이가 좀 큰 것 같더라고. 춥다. 발도 시렵고. 춥다, 춥단데. 외투 걸치고 나왔지. 외투 하나 더 걸치고 왔어. 어우, 날씨가 아주 그냥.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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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놓쳤어. 아, 다시 던, 또 왔어, 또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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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아니, 뭐야. 아, 근데 이거 당긴 입장 그 갑오징어 맞는데. 왔어. 잠깐만. 쭈꾸미인가?
어머, 어머, 뭐 이런 애가 나왔어? 어머, 이렇게 작은 애가 나왔어. 그래서 안 걸렸구나. <laughs> 어머, 미안해라. 얘는 보내줄게요. 먹물 쏘지 마라. 보내줄 거다. 뚝배기. 아, 먹물 쌌다 얘. 아, 바지에도 지금 묻혔어. 아버지 일수. 먹물 이거 튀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터넷에 과탄 있죠. 과탄이라고 검색하면은 하얀 가루 팔아요. 그거에다가 조금 따뜻한 물 있죠. 따뜻한 물로 막 문대지 말고 그냥 담가놨, 담가놨다가 다음 날에 그냥 중성세제에다 돌리면은 그냥 싹 빠져요. 아니, 사이즈 이런 사이즈가 아닌데 좀 사이즈 큰데. 어, 치어들이 엄청 들어왔네 갑자기. 아, 뭐야 또 이래 또. 잠깐만. 또 작은 애인가? 와우, 나이스. 그래, 이런 사이즈들이 나와야지. 보셨죠? 이수! 주레박에 담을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또 묻었어. 아, 또 묻었어, 또 묻었어. 아, 나 미치겠어, 진짜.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김밥 주셨다. 음? 원래 근데 쭈꾸미도 나오는데 왜 쭈꾸미가 안 나오냐? 역시 이 자리였어. 왔어. 아, 그래. 아, 쭈꾸미가 왜 안 나오나 했다. 쭈꾸미 사이즈 겁나 크거든요, 여기. 쭈. 왕쭈, 왕쭈. 대갈통도 겁나 크다. 왔어. 오케이. 봤죠? 제가 집중하면 나옵니다. 갑오징어 한 마리 더 잡았지. 태헤. 사이즈 괜찮습니다.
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鲜艳了门前一整片花园。